반갑습니다. 성당 오빠들입니다.
성당.
오빠들.
이야.
오늘 저희가 드디어 성지에 왔어요.
네.
여기 서소문 어, 성지 역사박물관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어.
여기에는 어떤 신부님이 계시죠?
사승환 사도요한 신부님.
맞아요. 와, 이분이 군종에 계셨대요.
아, 진짜요?
네, 키 되게
어쩐지 뭔가 깔끔하셔요. 저희가 또 군종에서 오신 신부님 중에 김정환 신부님.
아, 김영환
네, 그런 깔끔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군인 정신으로 서소문 성지를 또 잘 지켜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여기가 예전에 왔을 때는 공터였어요.
네. 네.
되게 공사장이었는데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볼 것들이 많대요.
네네.
그럼 바로 내려가서 신부님 만나 뵐게요.
네.
여기까지 성당 오빠들이었습니다.
성당!
오빠들.
이야!
반갑습니다. 성당 오빠들입니다.
성당!
오빠들.
이야!
어, 저희들이 드디어 성지에 왔습니다.
네. 와.
여기는 서소문 성지예요.
네.
서소문 성지에 계신 사승환 사도 요한 신부님 만나뵈러 왔습니다. 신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팔 년에 서품 받고, 어, 지금 한 십삼 년 정도 사목 생활하고 있는, 네, 잘 버티고 있는, 네, 사승환, 네, 사도 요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십삼 년 되셨어요, 신부님?
와.
그러니까 이제 뭐 십삼 년 차 뭐 이렇게 이야기는 하는데,
아, 네.
저는 삼 년 되신 줄 알았는데.
아니, 되게, 되게 어려 보이세요.
네. 네.
그래서 어려 보이려고
여기는 서소문 성지예요, 신부님.
네.
근데 여기가 명칭이 서소문 역사박물관이라고 네이버에 나오고 있어요.
네.
여기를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물론 성지입니다. 아, 한국에서는 가장 많은 순교 성인이, 아, 탄생을 하신 곳이죠.
음.
성인만 마흔네 분, 그리고
와.
오, 맞네.
지금 복자로, 복자로 되신 분들이 스물일곱 분, 예, 그렇게 계신 굉장히 한국 최대의 순교 성지입니다.
음.
어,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서소문 성지라고만 알고 계세요.
네.
근데 정확한 명칭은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 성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안박 할 때 박 말씀하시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이제 서소문이라는 곳이, 어, 흔히 알고 계신 남대문과 서대문 사이에 예전에 있던 조그만 사이에 있는 간문이라는, 아, 그 곳이 있었는데 그곳 명칭이 서소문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서소문에서 이렇게 쭉 나오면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서소문 밖 큰 네거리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여기 기차가 지나가는 그 네거리였던 것이죠.
아. 음.
그래서 그 서소문 밖 네거리가, 아, 조선시대 때 공식적인 처형터이고 그곳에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고 또 거기에 순교자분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었죠.
음.
아,
그래서 이곳의 정식 명칭은 서소문밖 네거리 순교 성지입니다.
아, 그럼 저희들이 흔히 알고 있는 서소문 성지라는 표현은 잘못된 건가요, 신부님?
뭐 굳이 잘못됐다라는 것보다는 서소문밖 네거리라는 정확한 장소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네.
네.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니까요. 뭐 저도 누군가에게 뭐 소개할 때 굳이 서소문밖 네거리 순교 성지 뭐 신부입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아.
아,
그냥 서소문 성지 신부입니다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죠.
그래도 저희가 진짜 가톨릭 신자로서 서소문 성지지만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 성지라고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신부님.
네. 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어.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 성지.
밖 네거리 순교
성지
네.
성지입니다.
참 잘했어요.
<laughs>
신부님은 그러면 여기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 저는 일단 그 성지에 오시는 순례객분들 어, 맞이하고 또 여기서 하루에 두 번 미사가 봉헌이 돼요.
아, 네.
그래서 미사도 집전하고
음. 네.
음,
또 어떻게 하면 성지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어, 영적으로 위로를 받고 또 많은 것들을 특별히 이제 하느님의 은총 얻어가실 수 있을까라는 뭐 나름대로의 고민도 하면서
네.
음.
어, 그에 관련된 뭐 이렇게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곳은 이제 저희 신앙인들에게는 성지이기도 하지만 이 건물은 서소문 성지 역사 박물관이라는 곳이에요.
아, 네. 네. 아,
어, 예.
그래서 박물관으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네, 크거든요.
박물관, 네.
네.
저와 함께 사목하고 계시는 원종현 신부님이 계신데 그분도 성지 담당 신부이면서 박물관 관장이라는
네.
아,
직함도 가지고 있으세요.
아.
저는 그 신부님과 함께 하는 협력사제로서 성지도 함께 꾸려나가고 있지만 어, 관장 신부님을 도와서 부관장 역할도 함께 어, 수행하고 있습니다.
와.
아, 그러면 신부님이 명함이 어떻게 보면 두 개일 수 있겠네요, 신부님. 부관장 명함도 있으실 거고 신부님 명함도 있으시겠네요.
네. 근데 뭐
<laughs> 저희가 왜냐면은 이번에 명함을 만들어서 명함을 신부님 드리려고 저희가 첫 명함을
아하,
네.
첫 신부님 첫 진짜 처음 드리는 겁니다.
세상에 세상에
아무에게도 드리지 않았던 진짜 리미티드 에디션.
리미티드입니다. 백 장.
완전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저희 구십구 장 남았습니다.
아,
여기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지예요. 성지의 기준은 무엇인지.
네. 성지는 뭐 거룩한 곳이죠.
<laughs> 네.
그 단어 풀이하자면 그런 곳이고요.
음,
사실 성지는 되게 넓은 의미로 해석되기도 하고,
네.
음,
그러니까 그 종교적으로 뭐 저희는 신앙 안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곳은 다 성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가서 영적으로는 영적인 어떤 위로도 받고
아,
네.
또 기쁨도 찾고, 과거에 특히, 특히나 우리는 어, 순교 성인분들이 많이 났었던 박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박해 안에서 신앙을 지켜내신 순교자분들의 얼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 과연 순교의 의미, 나도 순교자분들처럼 목숨까지 바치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의 신앙을 어떻게 하면 쫓아갈 수 있을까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니까 뭐 그런 곳들이 다 성지로 생각되고 또 성, 많은 곳이 성지로 개발되고 있죠.
네. 아.
인터넷에서 성지순례 왔습니다 하는 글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댓글에. 그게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과거에 글을 썼는데 그게 뭔가 예언이 적중해서 맞았을 때 헉, 성지순례하러 왔습니다 쓰잖아요.
네.
무슨 관련이 있는 거죠?
그러게 무슨 관련이 있을까?
그러니까 단어가 생긴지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그러니까 약간 왜 이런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뭐 덕후들의 성지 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네. 아, 예, 맞아요. 성지.
뭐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될 수도 있고, 뭐 거룩하다는 표현이 그 신앙 안에서 쓰기는 조금 좀 그렇지만 굉장히 거기서 또 다른 그 덕후분들의 어떤 영감을 얻는다든지 또 다른 기쁨을 얻을 수 있고, 그곳에 감으로써 내가 어떤 덕후임을 드러낸다든지 가슴 벅찰 수 있잖아요.
음. 덕후. 아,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뭐 그런 표현으로 그런 의미로 보자면 성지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네.
아니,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저는 일단 신자이기 때문에 성지순례라는 걸 알잖아요.
네.
근데 이제 종교가 없는 친구들이 성지순례 왔다 얘기를 하는데 저한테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모르고 쓰는 거예요.
음, 아, 네.
그게 제일 궁금했는데 여기 부관장 신부님이시니까 정확하게 답변 주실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제 얘기가 곧 다 정답은 아니고요.
여기가 성지가 되겠네요.
그렇죠.
대부분 그래도 순교하신 곳, 뭐 이런 데를 성지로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외에도 성지라고 하는 곳들을 성지라고 할 수 있나요?
음, 뭐 예를 들면 뭐 김대건 신부님께서 미국에서 들어오실 때 뭐 처음으로 땅을, 땅을 밟은 곳이라든지, 특히 뭐 성인분들이 태어나신 곳,
음.
네.
아,
그리고 뭐 주로 사목하셨던 곳, 뭐 이런 곳들이 다 성지로 개발.
아, 아.
아,
성지를 가면 좋을 시기나 아니면 성지를 가야 되는 시기가 있나요?
어떤 성지순례에 뭐 좋은 시기, 뭐 꽃이 펴서 봄에 가야 된다, 뭐 이런 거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음,
아,
하지만 저희에게는 순교자 성월이라고 되어 있는 성월이
예.
아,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많은 본당에 계신 분들이, 그리고 많은 신부님들이 순교자 성월이 되면 순교 성지 혹은 성지를 찾아가서 거기에서 또 다른 뭐 본당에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장소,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곳에서 또, 또 다른 신앙의 뭐 좋은 것들을 담아낼 수도 있겠죠.
네네. 어, 어,
그래서 덧붙이자면 사순시기 이럴 때도 어,
어,
음,
어쨌든 뭐 참회와 회개의 시기니까 그 시간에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는 것을 찾고자 한다면 그때도 성지순례 뭐 가능할 것이고, 또 성지들이 보통 보면 예쁘게 잘 꾸며놨습니다.
음, 네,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꽃 피는 시기, 뭐 낙엽이 지는 시기 뭐 이럴 때도 좋고요.
진짜 예뻐요.
이왕에 가시는 거면 이곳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성지도 오셔서 많은 위로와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성지순례를 대부분 십자가의 길을 많이 하잖아요. 성지순례 가서.
아, 그렇죠.
그럼 성지순례 가서 원래 십자가의 길을 하는 건가요?
네, 그 뭐 하라라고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저희가 그래도 예수님이 걸으셨던 고난의 길을 따라가면서 그 안에 젖어드는 것, 그것이 이제 순교자분들이 걸으셨던 길을 나도 쫓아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두고
아, 음,
음.
많은 분들이 십자가의 길을 네, 기도를 하시죠.
음. 그러면 십자가의 길 외에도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묵주기도도 가능하고 성지에 보통 미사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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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한 전례인 미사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좋죠.
아, 성지에서 미사를 드리는 거예요?
네, 네.
미사 시간 좀 알아보고 가는 게 좀 좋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이곳 성지 같은 경우는 월요일에 박물관을 닫는 날로
네.
아,
되어 있어요.
어, 월요일 닫는 날.
예, 그래서 월요일 제외하고 설 연휴에 설날 당일, 추석 연휴에 추석 당일 제외하고는 늘 엽니다.
아, 네.
어.
주말에도 열고요.
아,
그래서 그 여는 때에 오전 열한 시에 미사 한 번, 그 다음에 오후 세 시에 미사 한 번, 이렇게 순례객 분들을 위해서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오월 오일까지로 하고 아마 오월 육일쯤에 참 개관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네. 그럼 이런 미사 시간이나 또 미사 재개를 한다 이런 것들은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에스엔에스 같은데 이제 계정이 다 있어요.
그러면 유튜브나 그런 에스엔에스에 어떻게 치면 나오나요?
네. 서소문 밖 네거리 순교성지, 서소문 성지쳐도 네, 다 나옵니다.
어.
아,
여기 저희 아래다가 구독 한 번씩 어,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 이제 많아지시면 저희 좀 홍보해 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 이제 여기에는 직원분들이 계세요. 박물관이다 보니까 전시가 이루어지는데 전시의 주력을 다 담당하시는 아, 학예사분들, 학예실이 있고요.
네. 오,
많은 행정적인 지원과 이러저러한 일들을 다 소화해내시는 행정팀, 성지에 오시는 신자분들 혹은 안내를 위해서 애쓰시는 영성팀, 뭐 간행물이나 뭐 리플렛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네. 네.
네.
전시의 어떤 내용을 알려드리는 그 디자인해 주시는 또 디자이너도 있습니다.
아, 직접 다 하시네요?
아,
네, 뭐 다른 박물관처럼 뭐 자본이 여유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예산을 어쨌든 저희도 다 꾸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네. 아,
어.
되도록이면 저희 힘으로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저희 직원분들의 수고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네. 아, 이렇게 열심히 하시고 지금도 야근하시고 하시는데 신부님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laughs>
멋지게 꾸며드리겠습니다.
이쁘게 꾸미겠습니다.
예.
이제 비지엠 뭐 좋은 거 깔리는 거죠?
네네.
네네네.
네.
지금 깔려 있습니다.
네, 서소문밖 네거리 순교성지, 그리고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에서 근무하시는 직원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도 제가 불러드린 이 두 분 덕분에 야근까지 겸하고 계신데 못난 신부를 둔 덕분이라 생각하시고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사죄 말씀을 또 이렇게 드립니다. 아무쪼록 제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건 많지 않지만 기도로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성지에서 근무하시는 만큼 많은 네, 은총의 선물들 매일매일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 영상 편지 들으면서 그 제목이 생각이 났어요.
뭐예요?
사제가 드리는 사죄.
아,
마지막 질문이 있어요. 어,
네네.
예, 마지막 질문.
저희 성당 오빠들의 막내 이제 광일이가
네. 네.
네.
질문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제 신부님들 성체가 되기 전에 제병이라고 불리는
네.
네네.
빵이 있잖아요.
네.
그걸 도대체 어디서 나냐고 이걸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아, 직원분들이 잘 사다 주시죠. <laughs> 제병을 만드는 그 수녀원이나 제병을 만들어서 공급해주는 그런 지정된 곳이 있어요.
네. 음.
거기서 이제 뭐 본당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도 이렇게 수량을 좀 갖추고 있다가 이제 모자라지 않게 계속해서 좀 부탁을 드리고 이렇게 좀 보내주시고 하는, 뭐 근데 공짜는 아닙니다.
네.
저희도 다 제병의 가격이 매겨져 있고.
그 신부님이 그 제병을 구하실 때 그거를 사시는 거예요?
그럼요.
아, 진짜요?
미사, 미사주도 한 병의 가격이 정해져 있고,
음.
아.
제병도 제병마다 이제 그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네네네.
네, 디자인도 다른 것 같은데.
디자인도 다 이렇게 찍히는 모양도 다 다르고, 그래서 그것마다 책정되어 있는 가격이 있습니다.
예. 네.
왜냐하면 그분들이 물론 이제 좋은 마음으로 해주시는 거지만 그것을 무상으로 받을 수는
네네네.
그쵸.
없는 거죠.
전국에 성당이 몇 곳인데.
그럼요. 대신에 그 거기서 아무데나 주진 않고 저희처럼 뭐 성지다,
그럼, 네. 네네.
음.
네.
아니면 성당이다, 특수사목 신부님들이 많이 사는 뭐 사제관이다,
네.
네.
그런 곳에만. 예.
아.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질문지는 여기까지 드리고,
네.
기부?
챌린지, 기부 챌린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어, 봉투 준비됐나요?
네.
네네.
기부 금액을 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희를 이기시면 그 돈은 저희가 지불을 합니다.
아, 네.
일 등 못 하시면 기부하시면 됩니다, 신부님.
네. 아니 뭐 그렇게 하면 되겠죠.
<laughs> 그래서 금액과 성함, 세례명, 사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와.
거침없이 써주셨어요.
예.
거침없이. 십만 원 깔끔하게 써주셨습니다.
네. 네.
깔끔하네요.
그래서 이 금액은 누구 지갑에서 나갈 것인지 그걸, 어, 위한 게임을 지금 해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따다따.
따,
과연 신부님 어떤 것을?
이거였어요.
아, 병뚜껑 날리기.
아.
이 게임을 신부님 연결해주신 문세영 신부님께서도 이 게임을 하셨어요.
어? 맞아요.
아.
근데 저희를 이기셨어요. 세 명을 이기셨습니다.
세 명을 다 이겼다고요?
네. 과연 사승환 신부님은 저희를 이길 것인지 잠시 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가 광일이, 내가 두 번째, 남은이가 세 번째 해서 신부님 마지막에 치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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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강일이 누가 할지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너가 잘할 것 같아.
하, 나 이거 불안한데.
<laughs> 내가 너무 불안해.
형도 불안해? 나도 불안해. 운명에 맡겨보자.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건 이긴 사람 하는 거야?
이겼어요. 기분 좋게 이긴 사람 해야 돼.
잘해, 광일아.
형님, 제가 가겠습니다.
어, 레디.
아!
오.
형님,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아, 이거 낭만 안 되면 되는데. 쓰리, 투, 원.
가자!
아! 너무 쫄보였다.
일단 저게 괜찮으니까 컬링처럼, 예, 가겠습니다.
음, 저건
아! 자, 지금 저희가 길 다 막아놨어요.
예. 예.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약간 길막 하신 거죠?
예, 길 뚫으셔도 되고, 예, 자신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쓰리, 투, 원. 가자! 와! 원. 와!
잠깐만, 이거 심이, 심이 들어가야 돼.
아, 한 페이지가 넘네.
여기 손가락 하나 들어갑니다, 신부님. 어, 손가락 세 개. 성당 오빠들이 완패했습니다.
네네. <laughs> 네.
인정합니다, 신부님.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뻐요. 기부한다는 자체가 그냥 일단 기쁜 거니까.
너무 기뻐요. 어.
네.
기부하고 싶었잖아요, 저희.
네네. 기부하고 싶었는데 신부님이 시켜주셨어요.
음.
도와주셨어요.
네. 기부는 신부님 성함으로.
완전 팬보다는 나름 되게 팬입니다. 어쨌든 제가 완전 팬이다 그러면 하느님 좀 서운해하실까 봐.
아.
<laughs> 네, 아무튼 나름 팬인데 어, 이 두 분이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또 노력하는 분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응원과 뭐 독려, 좋은 말 한마디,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분들에게 소개해줘서 이 두 분의 노고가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기쁨이 되면 참 좋겠다 싶으니까 주위에 있는 한 분씩이라도 오늘 혹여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 끼니를 챙겨볼 때 나랑 같이 밥을 먹는 사람에게 한 번씩 소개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저희 서소문밖 네거리 순교 성지도 개관이 되고 미사가 재개가 되면 꼭 찾아주셔서 좋은 영양분, 신앙적인 영양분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성지랑 박물관도 한번 담아봤으면 좋겠어요. 영상으로.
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저희.
한번 이렇게 초대해 주실 건가요, 신부님?
어유, 그럼요.
어,
기꺼이. 예.
오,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니까 제가 아는 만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와.
아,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사승환 사도 요한 신부님 만나뵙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신 시간 어, 되셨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기까지 성당 오빠들이었습니다.
성당.
오빠들!
이야. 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부님.
<laughs>